전도서 5장 18, 19절 복에 대한 세 가지 묵상이라고 같이 은혜를 받습니다. 한국 교회의 깊은 영적 질병 중 하나는 기복신앙입니다. 또 한 가지가 있어요. 다른 하나는 무한 성장주의 신앙. 그러니까 기복신앙이 있고 성장주의 신앙이 있어요. 이 두 가지가 한국 교회의 깊은 영적 질병이다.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기복주의 신앙과 성장주의 신앙은 동전의 양면처럼 붙어 있어요. 한쪽 면은 기복신앙, 한쪽 면은 성장신앙. 이 두 가지가 붙어 있어요. 기복주의 신앙이 뭐냐? 돈을 많이 가지고 있으면 그것이 최고의 복이다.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기복신앙이 바로 그거예요. 돈이 많다. 그래서 그것이 최고의 복이다. 이런 기복신앙을 갖고 있어요. 잘못된 것이죠. 틀린 생각입니다. 성장주의 신앙은 뭐냐? 교인 수만 늘리면은 그것은 교회 최고의 복이다. 교인 숫자가 많아지면은 그것이 교회의 복이다. 이것이 두 가지의 잘못이에요. 기복주의 신앙, 성장주의 신앙. 이것이 우리에게 만연돼 있어요. 교회가 커지면은 아, 복 받았다. 물질이 많으면은 아, 복 받았다. 다들 그렇게 인식하고 있어요. 착각입니다. 이건 질병이라고 볼 수 있어요. 이게 영적 질병이래요. 기복주의 신앙이 개인적이면 성장주의 신앙은 교회적이고 집단적이에요. 이해하시겠죠? 기복신앙은 개개인의 복이다. 개개인의 풍요로움이다. 그렇게 생각하고 성장주의 신앙은 교회적이에요. 그리고 집단적이라는 겁니다. 많은 무리가 모여있는 것, 많은 숫자가 있는 것이 복이다. 그렇게 생각하는 것이죠. 한국 교회가 양대 질병을 치료하려면 복에 대한 정확한 인식을 갖고 있어야 돼요.
이 두 가지가 복이라고 생각하면 착각이라는 얘기예요. 엄청난 실수입니다. 올바른 이 양대 질병의 치료가 있어야 된다 이거예요. 이걸 치료하기 위해서는 뭐가 있어야 되느냐? 제가 세 가지로 말씀을 드리는데, 첫째가 내게 있는 복은 하나님이 주신 것이다 라고 생각해야 된다 이거예요. 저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것 하나님께서 주신 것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요, 아담과 하와에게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창세기 1장에 나와요. 1장에 보니까 아담과 하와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셨는데 28절에 1장 28절을 보니까 하나님이 그들에게 뭘 줬냐? 복을 줬어요. 말씀 그대로예요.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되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라. 그리고 땅을 정복하라. 하늘의 새, 바다의 물고기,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게 하라. 이거 모든 복을 다 준 거예요. 아담과 하와에게 복을 주신 것이 하늘, 땅, 바다. 모든 것을 다 복을 주셨어요. 다스리게 하게끔 했다. 정복하라. 복을 준 거예요. 여러분도 오늘 이 아침에 이러한 복을 받기를 축원합니다. 하늘에 있는 복도 받고, 땅에 있는 복도 받고, 바다에 있는 것도 받아야 될 줄 믿습니다. 이거 더 이상 복이 없죠. 이 정도로 완벽한 복이 어디 있습니까? 아담과 하와에게 그렇게 줬어요. 하나님은 만복의 근원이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모든 복은 하나님으로부터 말미암아 온 줄 믿습니다. 그래서 나의 나 된 것은 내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우리는 세상에 아무것도 가지고 온 것이 없어요. 공수래 공수거. 맨몸으로 왔으니까 맨몸으로 간다 이거예요. 아무것도 가지고 온 것이 없습니다. 그리고 또 아무것도 가지고 갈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 아시잖아요. 이거는 뭐 1000번, 10,000번 이야기해도 똑같은 거 아닙니까? 올 때 우리는 적신을 갖고 태어났어요. 벌거벗은 몸으로 태어났단 말입니다. 손에 쥐고 있는 게 아무것도 없었어요. 벌거벗은 몸으로 태어났습니다. 그럼 갈 때는 딱 옷 한 벌만 가지고 가더라고요.
수의복을 입든지 아니면 평상에 자기가 좋아했던 양복을 입고 가든지 다 그거 한 벌이에요. 그거 입고 가는 거예요. 아무것도 가져갈 게 없어요. 지금 내게 있는 것을 내 능력으로 얻었다 생각하면 착각이에요. 아무것도 가져갈 수가 없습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것 내 실력과 내 능력으로 얻었어. 이건 교만이에요. 그렇죠? 하나님이 주신 은혜 때문에 내가 지금까지 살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선물임을 아는 것이 바로 물질관이고 올바른 축복관인 줄 믿습니다. 주님이 나에게 주신 복이야. 이것은 내가 잘나서 얻은 게 아니야. 하나님이 나에게 재물 얻을 수 있는 능력과 지혜와 권세를 주셨어. 이런 생각이 올바른 물질관인 줄 믿습니다. 올바른 축복관인 줄 믿습니다. 이런 생각을 갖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는요, 하나님께서 누리게 하신 복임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누리게 하는 복이에요. 전도서 6장 2절 한번 보세요. 어떤 사람은 그의 영혼이 바라는 모든 소원에 부족함이 없어 재물과 부요와 존귀를 하나님께 받았으나, 받았어요. 부족함이 없도록 그 어떤 사람이 바라는 대로 다 받았어. 재물, 부유, 존귀 다 받았어요. 근데 하반절 보니까요, 하나님께서 그가 그것을 누리도록 어떻게 했습니까? 허락하지 아니하셨으므로. 다 누렸어요. 다 가지고 있어요. 복 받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것을 허락하지 아니하셨으므로 다른 사람이 누리나니 이것도 헛되어 악한 병이로다. 얼마나 안타깝겠어요. 다 받았어요. 풍요로움과 부유함과 존귀를 다 받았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걸 누리지 못하게 해버린 거예요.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것을 다른 사람이 누리게 해버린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은 헛되다, 악한 병이다.
교만한 병이에요. 악한 병이래요. 여러분, 이런 사람 되면 안 됩니다. 복을 누리는 성도 되기를 원합니다. 받은 복을 누리세요. 받은 은혜를 누리세요. 다른 사람에게 빼앗기지 말라 이거예요. 내가 받은 복을 왜 다른 사람에게 빼앗깁니까? 여러분, 나눠줄 수는 있어요. 도와줄 수는 있어요. 그렇죠? 그러나 빼앗기지는 마세요. 빼앗기면 다 없어지는 거예요. 빼앗긴다는 건 뭐예요? 내가 가질 수 없다는 거예요. 빼앗긴다는 것은 내가 누릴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러나 나눌 수 있는 것, 도울 수 있는 것, 줄 수 있는 것은 내가 누리면서 내가 행복하면서 남을 나눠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6장 2절 말씀처럼 악한 병에 걸리지 않는 성도 되기를 원합니다. 누리는 성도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아요. 오늘 이 아침에 하나님이 놀라운 축복으로 우리에게 허락할 줄 믿습니다. 허락하는 복을 받아야 될 줄 믿습니다. 복을 받으나 누리지 못한다면 무슨 소용이 있겠냐 이거예요. 내가 많은 재물이 있어요. 내가 많은 능력이 있습니다. 이걸 활용하지 못하고 쓰지 못하면 내게 무슨 유익이 있겠냐 이거예요. 이게 병이에요. 어떤 병? 악한 병이로다. 복을 받는 사람을 넘어서 복을 누리는 사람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세 번째는요, 나누어야 하는 복임을 알아야 합니다. 나눠야 돼요. 성경 말씀 마태복음 14장 보니까요, 하나님께서 무슨 기적을 베푸셨습니까? 14장 13절서부터 21절에 보니까 오병이어의 기적이 나타났어요. 거기에 떡이 5개 있어요. 물고기가 2마리. 어떤 소녀가 먹기 위해서 싸온 도시락이에요. 그런데 거기에 온 사람들은 엄청 많은 인구가 모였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뭐라 했습니까? 그 아이의 가지고 있는 보리떡 5개하고 물고기 2마리를 가져와라. 예수님께서 하늘을 향해서 축사하시고 나눠줬어요.
부족했습니까? 모자란 게 아니에요. 나눠주고 띄워주니까 풍성하더라 이거예요. 생각해 보세요. 띄워주면 5개 얼마나 되겠습니까? 물고기 2마리 나눠주면 얼마나 되겠습니까? 그런데 띄워줄 때마다 생기는 거야. 나눠줄 때마다 더 생기는 거야. 이런 복이 어디 있어요? 나누어야 하는 복이 우리에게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나눌 때에 복 생기더라 이거예요. 그냥 줄 때에 복이 생기더라. 만석 부자라도 타인의 입에 밥 한 숟갈 주지 못하고 한 대박의 쌀을 갖고 있어도 이웃에게 나눠준다면 어떤 사람이 복이 있겠는가? 어떤 사람이 선한 사람인가? 생각해 보세요. 창고에 쌀이 가득 차 있어요. 만석이에요. 욕심부리고 나눠주지 못해. 아까워서. 부자 청년하고 똑같아요. 내가 이걸 어떻게 해서 얻은 건데 남을 위해서 내가 희생해? 아니야. 절대 그럴 수 없어. 청년처럼 근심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쌀이 한 대박을 가지고 있어도 이웃을 생각하며 나눌 수 있는 사람이 복된 사람인 줄 믿습니다. 채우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진정으로 복 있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주신 복을 나누는 사람인 줄 믿습니다. 사람은 가진 것만큼 부자가 아닙니다. 나눈 것만큼 부자인 줄 믿습니다. 가진 것만큼 부자가 아니에요. 내가 많이 가지고 있다고 부자가 아닙니다. 조금 있어도 나눌 때에 그 사람이 부자다 이거예요. 나누는 만큼 부자야. 오병이어의 기적이 나타나는 거예요. 나눌 때마다 계속 채워지는 거야. 나눌 때마다 복이에요. 여러분도 작은 것이라도 나눌 때에 그것이 부자가 될 줄 믿습니다. 처녀 총각들이 배우자를 찾습니다. 어떤 사람을 찾을까요? 신부를 찾을 때는 예쁜 사람, 그렇죠?
외모만 보고 찾는 그러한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런데 막상 결혼해 보니까 사치가 심해요. 게을러요. 부지런하지 않습니다. 나태합니다. 결혼 잘못한 거예요. 신앙심이 있고 심성이 좋은 사람이 참된 신부감인 줄 믿습니다. 신랑을 찾습니다. 뭘 보고 찾을까요? 돈 많은 사람? 잘생긴 핸섬한 사람? 아닙니다. 결혼하고 나니까 바람기가 있어요. 도벽도 있습니다. 무능력해요. 결혼 잘못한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으로 자격 조건을 따진다면 우리는 실패합니다. 어디에 어떻게 돈을 쓰는지 보고 우리가 선택해야 되는 거예요. 지혜로운 사람을 선택해야 될 줄 믿습니다. 가장 무엇보다도 신앙, 믿음 있는 사람이 돼야 돼요. 믿음이 없는 사람끼리 만나면요, 가정에 트러블 생깁니다. 왜요? 주일날 교회 가서 예배 드려야 되는데 믿지 않는 남편이라면, 아, 나 피곤해. 나 집에서 쉬어야 돼. 아니면은 나 지금 운동 가야 돼. 나 지금 취미 활동해야 돼. 신앙생활 같이 못합니다. 믿음이 같이 있어야 돼요. 신앙심이 같이 있어야 된단 말입니다. 그래서 한 사람을 평가하는 데 있어서 얼마나 많이 버는 능력을 가졌느냐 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얼마큼 어떻게 써야 되느냐가 중요하다는 얘기예요. 가지고 있는 것 얼마큼 나누느냐, 얼마큼 지혜롭게 사용하느냐가 중요하다는 얘기예요. 아무리 많이 있는 것 가지고 있어도 펑펑 써버리고 지혜롭지 못하면 그 가정이 온전한 가정이 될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없어도 계획성 있게, 짜임새 있게, 지혜롭게 지출을 한다면 그 가정은 부유한 가정이 된다 이거예요. 그래서 얼마큼 나누느냐, 얼마큼 지혜롭게 잘 쓰느냐가 복인 줄 믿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복된 거예요. 내가 벌었다고 다 내 돈입니까? 아닙니다. 내 통장에 돈이 많이 있다. 그게 내 겁니까? 아니에요. 6장 2절 오늘 말씀 참고로 보셨죠? 다 있어요. 재물과 부유와 존귀를 갖고 있는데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쓰지 못하게 허락하지 않은 거예요. 남이 쓰게끔, 남 좋은 일 시킨 거야.
거기에는요, 그 재물에는요, 그 통장에는요, 하나님의 몫이 따로 있다 이거예요. 믿습니까? 그 하나님의 몫이 뭐냐? 물론 주님 앞에 드리는 것도 있겠지만 남을 위해서 쓸 수 있는 희생과 헌신과 섬김의 봉사의 그러한 물질도 있다 이거예요. 100% 다 내 거다 하는 것은 욕심이고 교만이다 이거예요. 거기서 하나님 앞에 쓸 수 있는 돈이 따로 있다는 거예요. 주님을 위해서, 내 이웃을 위해서, 어려운 사람을 위해서 쓸 수 있는 돈이 따로 있다 이거예요. 그 돈은 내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것인 줄 믿습니다. 흐르는 물이 썩지 않듯이 흐르는 복이 부패하지 않습니다. 복이든 뭐든 가지고 있으면 썩어요. 부패합니다. 흘러야 돼요. 그래야지 깨끗한 물이 계속 공급하는 겁니다. 여러분의 재물도 마찬가지예요. 흘러갈 때에, 자연스럽게 흘러갈 때에 거기에 하나님께서 새로운 것으로 채워주시는 거예요. 고여 있으면 부패합니다. 썩게 돼 있어요. 왜? 하나님의 몫을, 하나님의 것을 제대로 집행하지 못하고 사용하지 못하기 때문에 물질이 썩게 되는 겁니다. 어떤 방법이든지 그게 다른 사람을 위해서 쓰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 나누어야 하는 복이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나눌 줄 아는 인생, 나눌 줄 아는 교회는 부패하지 않습니다. 그 교회는 성장할 거예요. 우리가 어려운 사람이 많이 있어요. 우리 주위에 동남아, 아프리카 참 많습니다. 그들을 위해서 우리가 얼마나 희생했습니까? 그들을 위해서 얼마나 우리가 많이 나눴습니까? 도와야 돼요. 받는 사람의 기쁨도 크지만 주는 자의 기쁨은 더 클 줄 믿습니다. 그래서 주는 자가 복되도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추수감사절에 우리 가정이 하나님 앞에 진정한 복의 가문이 되기 위해서 구체적으로 받은 복을 나누는 삶을 실천해 나가도록 해야 될 줄 믿습니다. 받은 것이 얼마인데 그것을 느끼면서 나를 위해서 쓰는 것보다도 남을 위해서, 내 가족을 위해서 쓰는 것도 더 중요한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추수감사절에 얻는 것보다도 나눌 수 있는 그런 성도 되기를 원합니다.
가진 거 빼앗기지 마시고, 가진 거 누리지 못하는 성도, 그런 불행한 성도 되지 마시고, 누리고 나누고 더 많은 것을 채울 수 있는 성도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므로 오늘의 추수감사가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나눌 수 있고 베풀 수 있고 섬길 수 있는 그런 복된 성도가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